안녕하세요. 싹맨입니다. 지금부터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제일 장 인간행동 발달과 사회복지 OX 고급 기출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으면서 함께 정답을 맞춰보세요.
문제 일. 성숙은 유전인자에 의해 발달 과정이 방향 지어지는 것을 의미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이. 성장은 유전적으로 미리 정해진 정도까지 도달하는 생물학적 변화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삼. 발달은 하부에서 상부로, 말초에서 중심으로 나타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사. 인간 발달은 중심부에서 말초 부위 순으로 발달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오. 인간 발달은 일정한 순서와 방향이 없어 예측이 불가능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육. 인간 발달은 주로 유전적 요인에 의해 주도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칠. 발달은 안정적 속성보다 변화적 속성이 강하게 나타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팔. 긍정적 변화만 발달로 간주하고 부정적 변화는 발달로 보지 않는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구. 인간 발달은 생애 전 과정에서 환경과 유전적 상호작용의 결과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십. 인간 발달은 영아기에서 노년기까지 시간 흐름의 과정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일. 각 발달 단계에서 발달 속도는 거의 일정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이. 인간 발달 이론은 사회복지사가 모든 연령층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십삼. 발달 단계별 발달 저해 요소 이해에 인간 발달 이론은 도움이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십사. 인간 발달 이론은 문제 사정 단계에서만 유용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오. 인간 발달 이론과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설명입니다. 클라이언트의 생물학적 요소를 더 중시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의 문제를 반복해서 들으면서 완벽히 암기해보세요. 혹시 정답이 왜 O인지 X인지 궁금하다면 영상 댓글 대신 싹맨 연구소 OX 해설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연구소 링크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싹맨 김진원 교수가 언제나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